첫 번째 하는 사람이 제일 안 유리해.
과연! 어, 맞아. 맨 마지막에 하는 사람이 제일 유리한데?
빰, 빰, 빔, 빰, 빠밤, 빰, 빰, 빔, 빰, 빠봄, 빰, 빔, 빰.
너 해.
빰, 빔, 빔, 빰, 뿜, 빰, 빔, 빰.
어? 아까
빔, 빰, 빔, 뿜, 빰, 빔, 빰.
이거 맞네.
우와, 맞았다. 우와, 지루 잘했어.
빔, 뿜, 빰, 빔, 뿜, 빰, 빰, 뿜, 빰.
어? 나이스!
우와, 한 번에 잘 찾네.
두 번째 칸.
칸? 아이, 아, 왜 안, 아이, 진짜, 에이, 저 녀석 안 좋아.
두 번째 줄이고요. 해 빨리. 다섯 번째 줄. 바로 옆에 있었는데요?
우와, 세상에 한 번에 찾았네? 오, 대단해.
어, 나 이거 찾고 싶은데, 얘인가? 뭐야? 뭐야, 얘.
음, <laughs> 다시 뒤집어 주세요.
저요.